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소개해 주시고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예. 예, 예, 예. 저는 징검다리 교육공동체 상임이사로 있는 윤우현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아이들과 함께 이 아이들의 민주시민교육에 좀 관심을 갖고 아이들이 성숙한 민주시민으로 성장하는데 좀 초점을 맞춘 그렇게 교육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교육을 하면 할수록 인간의 양심을 억압하는 이 국가보안법이 철저히 아이들의 그 올바른 성장을 방해하고 또 아이들이 어떤 문제에 대해서 거리낌 없이 좀 비판하고 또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생각마저 억압하는 법이 국가보안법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국가보안법은 기본적으로 인간의 양심을 억압하기 때문에 반인륜적인 폐륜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기본적으로 그들이 주장하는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도 가장 위배되는 그런 악법 중에 악법이고요. 또 우리나라의 그 발전을 가로막는 이 반평화 반통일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법을 그대로 두고 평화체제를 한다든지 또는 이 통일을 논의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지금 국가보안법은 우리나라 어떤 사실은 기득권층을 보호하고 민중을 억압하는 그런 아주 그 악랄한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의 그 사실은 친일파들 그리고 우리나라 이 소위 그 친일파들이 우리나라 정치를 장악을 할 때 이 국가보안법을 악용을 했고 독재 정권이 이 국가보안법을 악용을 해서 지금 우리나라 이 민주주의 발전을 저해하고 자유민주주의 기본 질서를 위반한 예를 들면 이승만식 자유, 박정희식 자유 또는 전두환식 자유민주주의가 바로 지금 이 국가보안법인 겁니다. 그런 걸 그대로 두고 일제가 망한 지 지금 물러난 지 70년이 넘었는데도 이완용 유산이 남아있는 것처럼 이 아주 그 오래된 또 잘못된 악법들을 그대로 두고 선진국으로 또 더 나은 어떤 민주국가로 발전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민사회단체가 또 특히 자라는 아이들이 좀 더 밝고 어떤 양심의 그런 거리낌 없이 자유로운 생각과 또 평화를 말할 수 있는 그런 그 교육 환경이 마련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바로 저는 국가보안법 폐지라고 생각하고, 7조의 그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는 사실은 지금 우리 사회 기득권층 또는 독재 권력 또는 친일파들이 만든 어떤 그런 악법 중에 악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걸 하루속히 폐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국제사회도 그렇고 지금 어떤 법리를 아는 기본적인 어떤 사람들이라면 이 법이 얼마나 악법인지 엉터리인지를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엉터리 같은 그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라는 논리 하나 가지고 이 법의 폐지를 막고 있는데 참 어리석고 또 굉장히 우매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시민들이 힘을 모아서 빨리 이런 그 악법을 걷어내야 진정한 어떤 평화와 또 번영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